안녕, 리체움의 실장이라고. 코로나로 힘들었던 일 학기 모두 모두 고생했다고. 와. 그러나 여전히 코로나의 위협이 있는 지금 이 학기를 현명하게 준비하지 않는다면 곤란하지 않겠냐고. 짧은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에 대한 슬기로운 여름생활 큐 앤 에이를 준비했다고. 짜잔. 저는 짧은 여름이라서 도저히 선행이 안 될 것 같아요. 어떡하죠? 저 망했나요? 오히려 잘 됐다고. 한 번을 해도 깊이 있게 알 때까지 한 번 학습한 것은 나만의 표현과 방법으로 한 가지 매체에 정리하라고. 꼭 해보라고. 혹시 또 해야 할 공부는 없을까요? 전 열심히 하고 싶거든요. 오, 훌륭하다고. 그런 친구들은 일 학기에 본 시험지를 분석해보라고. 시험지에는 출제자의 의도, 경향이 드러나 있다고. 거기에 대체 뭐가 나오는지를 알고 있어야 그에 대한 준비를 더 효율적으로 할 거 아니냐고. 열심히도 좋지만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열심히가 중요하다고. 선생님, 여름이 너무 짧은데 그냥 노는 거 어떨까요? 아예 놀고 이 학기 빡세게 가죠 뭐. 응? 장난하냐고? 미쳤냐고? 일 학기 코로나 온라인 개학한 내내 놀아놓고 그런 말이 나오냐고? 이 질문은 없던 걸로 하겠다고. 여름 휴가 기획한 학부모님들, 애들은 리체움에 맡기고 다녀오라고. 요. 선생님, 전 고삼인데 이제 수시 써야 하는데 흐 시간 분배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일단은 학교에서 얼른 담임선생님과 상담을 진행하라고. 내 대학 수준 보통 알지 않냐고. 입학 전형, 모집 요강 등 자세히 살펴보는 딱 하루. 그리고는 학종 안 쓴다면 그냥 수능 공부 고고하라고. 학종 쓴다면 자소서 및 생기부 마감을 위한 시간과 수능 공부에 대한 시간 분배를 육 대 사 아니면 오 대 오로 할애하라고. 정신없이 수시에만 매달리다가 머리가 굳어서 최저 맞춰야 할 학교 기준을 못 맞추면 어떻게 하냐고. 힘들면 리체움 와서 공부하라고. 수시 얘기가 나와서요. 이 학기에도 코로나 때문에 학교 출석을 많이 못할 텐데 비교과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건 무엇이 있을까요? 또 한 번의 good question. 교과뿐 아니라 비교과가 함께 고려되어야 한다고. 코로나 상황에서 일 학기 때 반영된 비교과를 생각해보라고. 대표적으로는 독서 활동 사항이 있다고. 그리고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이 있을 거라고. 독서 미리미리 많이 읽어두고 세특 마련을 위한 준비를 해어둬야 한다고. 그리고 일 학기 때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못한 동아리 활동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. 연구과제를 미리미리 생각하는 것이 필요하겠다고. 자, 이상 슬기로운 여름생활 큐 앤 에이를 마치겠다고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거나 함께 뜨겁게 공부하고 싶다면 리체움의 문을 두드려보라고. 그럼 꼭 후회 없는 여름을 보내길 바란다고. 파이팅이라고!